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주일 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실제적인 삶을 시작하는 이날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크게 부어주심으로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역대하 2장 1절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 일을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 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2만 고르와 보리 2만 고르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리이다.
두로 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명이라. 그 중에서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솔로몬은 여호와를 참되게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고자 합니다. 두로 왕 후람은 뛰어난 건축 자재와 그리고 최고의 기술자를 보내어서 성전 건축을 돕죠. 먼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무리 크고 화려하게 성전을 지어도 하나님을 용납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보다 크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이죠. 이 사실을 솔로몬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다라고 목적을 밝힙니다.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름이 가리키는 존재의 성품, 인격, 행하신 능력을 담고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전능하신 창조의 역사, 놀라운 사랑, 선한 섭리, 택한 백성의 인도와 구원의 그 역사를 담고 있죠. 그러므로 그 일을 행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겠다라고 하는 뜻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라고 하는 말 가운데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전 건축에는 하나님의 성품과 역사를 온 마음 다해 경배하고자 하는 그 열정과 정신이 있어야 합니다. 웅장하고 화려하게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솔로몬처럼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그 열정, 정신이 있어야 하겠죠. 그러면 1절과 6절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6절 읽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그럼 두 번째로 성전 건축에 이방 사람들도 참여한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당시 최고의 기술자와 자재를 구합니다. 두로 왕 후람은 두로에서 나는 최고의 건축 자재와 그리고 건축 기술자를 보내어 주어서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돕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 15만 3,600명을 일꾼으로 성전 건축에 투입합니다. 이처럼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성전 건축에는 최선의 노력과 최고의 자재 그리고 모든 사람이 참여해야 합니다. 인종이나 수준 같은 조건이나 제한을 두어서는 아니 되겠죠. 13절, 17절 읽겠습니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명이라. 아멘. 자, 그러면 우리 삶에 적용해 볼까요? 성전 건축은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단순히 건물을 짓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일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당대의 최고의 기술, 힘을 다해 물질을 감당하고자 하는 최선, 예배자로서의 정신과 열정, 그리고 성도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참여하는 협력이 함께 어우러져서 예배하는 거룩한 공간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단순히 크고 멋지고 실용적인 그런 건물이 아니라 참으로 예배하는 정신 담겨 있어야 되겠죠. 성전을 건축하거나 유지 보수할 때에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에 부어주셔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공간인 예배당을 참으로 최고, 최선, 모두의 협력이 그리고 예배자의 정신과 열정이 담겨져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내고 그리고 유지보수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믿음과 지혜를 내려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예배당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의 몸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지친 모든 교우들에게 새 힘을 주시고 하늘의 지혜를 풍성하게 내려주시고 질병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에 공의와 정의가 강수처럼 흐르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온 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빨리 소멸되어지고 일상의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